캠핑을 사랑하시는 여러분의 캠핑 경험을 한층 더 업그레이드해줄 가볍고 편안한 캠핑 의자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요즘 날씨가 정말 좋지요? 자연 속에서 힐링할 완벽한 시즌입니다. 첫 번째로 소개할 제품은 샤인트리프의 경량 캠핑 의자입니다. 튼튼한 금속 프레임과 부드러운 블랙 패브릭 시트로 안정감이 뛰어나고 나무 팔걸이가 있어 장시간 앉아 있어도 전혀 불편함이 없습니다. 많은 사용자들이 정말 편하다 라고 극찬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경량 포터블 캠핑 의자입니다. 이 제품은 가벼운 무게에도 불구하고 강력한 내구성을 자랑합니다. 조절 가능한 기능 덕분에 다양한 체형에 딱 맞고 디자인도 멋져서 어디서나 잘 어울립니다. 마지막으로 나로체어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이 의자는 정말 섬세하게 잘 만들어져서 한 손으로 들 수 있을 정도로 가볍습니다. 디자인도 예뻐서 인스타그램 감성에 딱 맞고 친구들과의 바비큐 파티에도 완벽합니다. 여러분도 이 멋진 캠핑 의자들로 자연 속에서 즐거운